오사모의 오묘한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나요? 저는 지난주에 정말 오랜만에 옛 친구로부터 연락을 받았는데요. 전화기 너머로 여보세요 하는 그 친구의 목소리가 들려오는데 누구인지 단번에 알겠더라고요. 너무 반가워서 금방 눈물이 맺혔습니다. 서로 연락을 하지 못하고 지낸 지가 꽤 되었지만요. 다시 수다를 떨기 시작하자 우리가 매일 만나던 그 시절로 금방 돌아갔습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한참을 수다를 떨고 전화를 끊었는데요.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고 나서는 늘 그 친구에 대한 그리움과 궁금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적극적으로 찾아보지 않은 나 자신에 대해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의 참 친구이신 예수님께서는요, 결코 우리를 잊으신 적도 없고요. 바쁘시다고 우리를 찾는 일을 포기하지도 않으십니다. 오늘은 성막을 주제로 한 오오성 48번째 시간인데요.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에 대해 좀 더 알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먼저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의 주제가 되는 오늘의 말씀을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그동안 우리가 성막을 주제로 하여 공부하였던 내용들을 정리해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 가운데 거하시기 위하여 성막을 건축하도록 명령하셨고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건축되어진 그 성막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임재하셨고요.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이라는 모형을 통해서 참 성막을 계시해 주셨고요. 그렇게 계시된 모든 내용들은 참 성막 안에서 완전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그 참 성막이 어떠한 모습인지 우리의 눈으로 직접 확인할 시간이 되었네요.
먼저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21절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아멘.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한 아기의 탄생에 대해 매우 사실적인 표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의 이 기록을 염두에 두시고요. 이제 요한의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요한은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고요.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리고 14절에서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이 말하는 그 말씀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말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죠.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계시자이시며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는 모든 것에 대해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참으로 온전히 계시하신 분은 누구신가요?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온전히 알려지신 바 되었습니다. 요한이 말하고 있는 태초부터 계신 분이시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며 또한 하나님과 동등하신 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거하시다로 번역이 된 헬라 단어는요, 임시로 거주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그분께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으셨고요. 인간의 모습으로 잠시 이 땅 위에 머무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구절의 의미는 무한하신 그분께서 유한한 존재가 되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그분께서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존재가 되셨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와는 너무 먼 그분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기 위해 하나님이시기를 그만두고 인간의 모습을 입으시고 완벽한 사람이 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목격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막에서 하나님께서는 지성소 안 속죄소 위에 하나님의 보좌를 정하셨고요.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로 빈번히 구름으로 불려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성막이 완성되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셨을 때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의 성전이 완성되었을 때에도 마찬가지였죠. 열왕기상 8장 10절과 11절을 통해서 우리도 역시 그 장면을 목격하였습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이곳에서 구름과 영광은 분명히 동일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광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뚜렷한 징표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지 않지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들 가운데 거하셨던 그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은 분명히 나타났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좀 전에 읽은 누가복음 2장을 통해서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지요. 8절과 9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리고 육신이 되어 잠시 머무셨던 이 세상을 떠나실 때의 모습도 사도행전 1장 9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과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분의 영광을 봅니다. 그 영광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고요. 그분 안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그분은 작은 육체 안에 엄청난 능력을 가두셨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그분께서 33년간 사람들이 느끼는 모든 것들을 느끼며 살아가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웃고 우리와 함께 우셨으며 우리와 함께 고통스러워 하셨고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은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구원하러 오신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오만한 전제 군주로서가 아니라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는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습니다. 그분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셔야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성막이십니다. 성막처럼 그분의 겉모습은 그분의 내면과는 달랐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분의 모든 것들은 드러났습니다. 그분은 왕 중의 왕이시며 주의 주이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이십니다. 그럼 성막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 성막 안에서 참 성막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요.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성막의 문을 통해 성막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누구든지 성막 안으로 들어가려면 성막의 동쪽편에 위치하고 있는 문을 통해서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문이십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도 우리들의 모든 예배와 사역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열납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그 어느 누구도 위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 어떤 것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사를 드리고요. 우리들의 영적 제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열납되어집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유일한 문이십니다. 그 문을 통해 성막 안으로 들어간 우리들은 우리의 죄를 대신할 대속 제물을 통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고요. 우리의 제사를 도와줄 제사장이 그곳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아멘. 이처럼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이시며 동시에 제물이십니다. 성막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있는 희생 제물을 근거로 하는 만남의 장소입니다. 그 만남을 위해 사역하는 대제사장은 백성을 위해 필요한 존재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요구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모든 거룩성을 충족하셨고요. 하나님께서 만족하시는 완전한 제사를 위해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완전한 대제사장이시며 흠없는 희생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이 없었다면 그 누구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우리는 물두멍에서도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 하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근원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그리스도는 물두멍이십니다. 이제 우리의 발걸음은 성소 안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성소 안을 밝게 비추고 있는 등잔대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어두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셔서 어두운 이 세상을 비추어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자녀다운 삶을 누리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책임 있는 존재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의 신분과 관계와 자세에 빛을 비추어 주시는 그리스도는 바로 등잔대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또한 진설병이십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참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 모두에게 만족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만족하셨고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참떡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한 참떡을 먹음을 통해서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만족하게 됩니다. 성소에 있던 또 다른 성물 하나는 분향단이었죠. 이 분향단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덤에서 일어나 영광 가운데 올려주셨고요. 영원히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백성들에 대한 중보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고요. 또한 그 백성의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되도록 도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머리를 숙일 때 감히 담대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임재의 보좌를 가리고 있는 휘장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저 휘장 건너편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10장 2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우리가 휘장 저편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종교적인 열심이나 봉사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그 몸을 찢으신 그리스도의 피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오직 한 길, 그 길뿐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지성소로 들어갈 명분을 주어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장벽을 사라지게 할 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를 살아있게 보호해 줍니다. 그 길만이 새롭고 산 길입니다. 우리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안전하고 방해받지 않는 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장벽은 제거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모두 담대한 믿음으로 또한 완전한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까이 나아갑시다. 이제 우리는 그 은혜의 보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과 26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화목을 이룩하신 분으로 인정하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를 가라앉힌 분으로 인정하시고요. 하나님의 율법의 의로운 요구를 만족시킨 분으로 증거하십니다. 그 이유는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화목제물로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 가련한 죄인들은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속죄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성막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결국 성막의 모든 부분은 성육신 하셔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역에 대해 일관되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성막뿐만이 아니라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초점이 맞추어져 있고요. 일관되게 그분에 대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증거해 주셨는데요. 누가복음 24장 27절에서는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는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알려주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참으로 온전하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말씀이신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은 온전히 알려지신 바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부분적이고 제한적인 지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밖에 없었지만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계시된 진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경에 계시된 그리스도에 대해 기도하는 자세로 공부해야만 합니다. 이 일을 우리의 주요한 업무로 삼고요. 커다란 기쁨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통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광야의 성막보다도 솔로몬의 성전보다도 더 큰 영광으로 채워주신 참 성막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참 성막 안에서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만나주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하여 그 모든 고통을 견디셨다는 사실에 대해 깊이 묵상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당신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